구준엽 아내 서희원 폐렴 별세 사십팔 세. 당신마저 날 떠나면 어떡해? 남편에게 남긴 오백억 유산. 구준엽의 아내 서희원이 폐렴으로 향년 사십팔 세에 사망했다는 비보가 전해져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누리꾼들은 얼마나 어렵게 만나 이룬 사랑의 결실인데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아내가 죽다니 믿기 힘들다고들 했습니다. 둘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약 이 년간 교제하다가 헤어졌고, 서희원은 이천십일 년 중국 사업가 왕소비와 결혼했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혼한 후 구준엽과 이천이십이 년에 결혼했습니다. 이들의 사랑엔 우여곡절이 많았기에 아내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큰 충격이며, 오십오 세 구준엽은 현재 외부와 연락을 차단하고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서희원은 대만에서 스타 연예인으로 천억 원대 이상의 재산을 소유한 것으로 추정되며, 과연 남편에게 얼마의 재산이 상속될지도 관심입니다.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성창힐 티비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힐링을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클론 구준엽의 아내 서희원이 사망했다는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삼 일 대만 현지 매체들은 서희원이 독감과 폐렴으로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서희원이 일본 가족 여행 이후 걸린 독감이 급성 폐렴으로 번지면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서희원의 유족들은 이미 화장 절차까지 마무리하고 큰 슬픔에 빠져 있다는 소식도 함께 전했습니다. 이에 서희원의 동생 서희재는 새해 우리 가족은 일본 여행을 갔고 가장 사랑하는 언니 서희원이 독감과 폐렴으로 불행히도 우리 곁을 떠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이어 그의 자매가 될 수 있음에 감사했다. 우리는 서로를 돌보며 함께 해왔다. 항상 감사하고 그리울 거다. 편히 쉬길. 영원히 언니를 사랑하겠다라고 언니의 마지막을 추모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하고 충격을 받은 구준엽은 현재 외부와 연락을 차단하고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구준엽은 이천이십이 년 서희원과 혼인신고를 하고 법적 부부가 됐습니다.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약 이 년간 교제하다가 헤어졌고, 서희원은 이천십일 년 중국 사업가 왕소비와 결혼했습니다. 그 후 서희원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그런 서희원은 이천이십일 년 전 남편과 이혼했고, 이후 구준엽이 다시 연락하면서 이십 년 만에 재회하여 정식 부부가 됐습니다. 현재 구준엽은 한국과 대만을 오가며 생활 중입니다. 구준엽은 애처가로 알려져 있으며 자신들의 기적적인 만남에 대하여 여러 차례 방송에서 전한 바 있습니다. 구준엽과 서희원은 과거 천구백구십팔 년 클론의 대만 진출 시기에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서희원은 동생 서희재와 함께 진행하던 오락 백분백 예능에서 모니터를 통해 구준엽을 처음 알게 됐다고 합니다. 서희원이 이때 구준엽에게 관심을 보이자 오락 백분백 제작진들이 클론을 출연시켜 만날 자리를 마련해줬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금세 호감을 갖고 교제를 시작하여 일 년 정도 연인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당시 한국의 스포츠 신문에 두 사람의 열애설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연예인의 연애에 대한 대중의 시선이 매우 보수적이었고, 특히 클론 소속사 미디어라인 엔터테인먼트의 반대가 심했습니다. 구준엽은 고민 끝에 서희원에게 먼저 헤어지자고 말했고, 서희원도 마지못해 이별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서희원은 중국인 사업가 왕샤오페이와 결혼하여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부터 중국 인터넷상으로 불화설이 돌았고, 마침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서희원에게 첫사랑은 클론이었습니다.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두 아이의 양육은 서희원이 맡았습니다. 구준엽이 서희원의 이혼 소식을 듣고 이십 년 전 서희원의 핸드폰 번호로 전화를 걸었는데 놀랍게도 서희원이 여전히 번호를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 만에 전화로 재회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한국과 대만이 모두 엄격한 봉쇄 정책을 실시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상통화로 데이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당시 대만의 방역 정책상 대만인의 가족만이 입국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재회를 위해서라도 결혼을 하자고 구준엽이 프로포즈를 했고 서희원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우선 한국에 혼인 신고를 하고 두 사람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결혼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발표 다음 날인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구준엽은 대만으로 전격 출국했습니다. 왕년의 원조 한류 스타가 대만의 톱스타와 결혼하기 위해 찾아왔다는 뉴스는 신선한 충격이었고, 이때부터 대만 언론에서는 구준엽의 일거수일투족을 집중 취재하였습니다. 의무적인 십 일간의 자가격리 기간 중 피씨알 검사를 위해 잠시 밖으로 나오는 모습부터 자가격리가 해제된 뒤에 서희원의 집으로 이동하는 과정까지 수많은 언론에서 자동차와 오토바이를 동원해 밀착 취재하는 등 뜨거운 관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구준엽은 아이들의 양육 문제 때문에 대부분 대만에 거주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이러한 극적인 과정을 두고 한국, 대만, 중국의 네티즌들은 영화를 능가하는 스토리라며 축하한다는 반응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특히 대만 현지에서는 구준엽을 국민 형부라고 부르며 크게 응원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대만에서도 혼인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배우자 서희원의 사망 소식이 기사화된 것입니다.
영화 같은 스토리입니다. 서희원의 전 남편이자 중국의 사업가 왕소비는 마약, 건강 이상설, 이혼 불륜 등의 루머를 퍼뜨리며 구준엽, 서희원 사이에 대한 비방을 계속했지만 두 사람은 단단한 사랑으로 많은 응원을 받았습니다. 구준엽과 서희원의 가슴 아픈 러브스토리는 여러 매체 등을 통해 전해져 왔습니다. 구준엽은 과거 한 방송에 출연해 서희원의 이혼 소식을 듣고 용기를 내 전화했다. 안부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딱 받더라 라며 아직도 설레는 듯한 표정으로 두 사람의 인연을 밝혔습니다. 구준엽은 첫 통화 때에는 별로 말이 없어서 안부만 묻고 전화를 끊었다. 그러고 나서 또 전화하고 싶어서 날씨 문자를 보냈다. 서희원이 그 문자를 보고 전화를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만나지 못했습니다. 구준엽은 대만에 가는 법을 찾아봤더니 정말 중요한 비즈니스이거나 가족이면 갈 수 있더라. 서희원에게 우리 만나려면 결혼해야 해 농담 반 진담 반 이야기했더니 그럼 우리 결혼하자 오빠라고 했다며 프로포즈 비하인드를 전했습니다. 이상민은 혼인신고를 마치고 구준엽 씨가 서희원 씨를 만나러 갔다. 그 과정이 대만 방송에 실시간으로 생중계가 됐다라고 거들었고, 구준엽은 서희원이 너무 유명한 배우라 결혼을 몰래 하려고 했는데 우리나라 구청에서 소문이 났나 보더라. 우리 매니저가 형 결혼했어요? 라고 물어봤다. 때가 됐다고 생각해 글을 작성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구준엽과 서희원이 이십삼 년 만에 재회하는 영상 또한 많은 화제가 됐습니다. 구준엽은 너무 좋고 그대로였다. 너무 내추럴하게 잠옷 차림이었다. 희원이가 저렇다. 속임 없고 내숭 없고 소탈하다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영어와 중국어, 한국어를 섞어서 한다고 했습니다. 구준엽은 우리가 쓰는 영어는 진짜 원어민은 못 알아듣는 영어다. 둘만의 영어다. 가끔 내게 I love you 라고 해줄 때가 있다. 가장 감동하는 말은 Thanks to marry me다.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다라는 뜻이다. 남자가 좋은 여자를 만나면 배우는 게 많다고 하지 않냐. 희원이랑 같이 있다 보니 사랑을 많이 배운다며 사랑꾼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한편 서희원은 이천일 년 대만판 꽃보다 남자의 여주인공으로 출연해 한국에서는 대만 김잔디로 불리며 인기를 얻었습니다. 한편 구준엽의 아내이자 대만 톱스타인 서희원이 사망했다는 소식에 누리꾼들은 못 믿는 눈치이며 가짜뉴스? 하늘이 시기한 사랑이었을까? 부디 오보이길. 어떻게 다시 만난 사랑인데 이렇게 빨리 헤어질 순 없어. 진심으로 가짜뉴스이길 바랍니다. 단지 감기에 걸린 게 확대 보도된 것이겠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일본에서 고인의 장례 절차를 마쳤으며 대만에서 작별식을 진행할지 논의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구준엽 측 관계자는 서희원의 비보에 대해 아직 전달받지 못한 상황이라며 구준엽은 현재 대만에 체류하고 있다. 구준엽과는 연락이 닿지 못했다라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했습니다. 서희원은 천구백구십사 년 동생 서희재와 그룹 에스오에스로 데뷔했으며 이천일 년 대만판 꽃보다 남자인 드라마 유성화원 시즌 일, 이 주인공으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드라마 천년유혼, 전객우도회, 영화 거무강호, 대무생 등에 출연했습니다. 서희원은 전 남편과 결혼 십 년 만에 이혼했으며 현재도 이혼 소송 중입니다. 이후 서희원과 구준엽은 천구백구십팔 년께 만나 일 년간 교제 후 이십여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 재회하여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서희원이 결혼 기념일을 앞두고 갑작스럽게 사망한 만큼 네티즌은 물론 한국 대만 연예계의 추모의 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한편 서희원의 재산은 천억 원대 이상으로 추정되며 구준엽은 법적인 남편이기 때문에 서희원의 재산은 구준엽 그리고 일남 일녀에게 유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준엽은 최소 오백억 원대 이상의 재산을 상속받게 되지 않을까 추정됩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전 남편과의 이혼 소송이 아직까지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 정확한 상속 재산의 규모는 어느 정도나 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구준엽 씨에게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위로를 부탁드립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